총장이 에, 상당한 부분을 부인하고 있는 점, 장관으로서의 적법한 어, 그 지휘권 발동입니다.
예.
새로운 사실이 드러난 것이죠.
예, 아까 이제 아까 방금 말씀하신 거는 예, 아닙니다.
총장이 부인함으로써 새로운 감찰 대상 사안이 생긴 겁니다.
예, 그게 아니라 예, 이게 이미
장관이 모른 척하고 덮어야 된다 그런 말씀은 아니시겠죠?
저희 국감을 하다가 이제 수사지휘권 발동이 돼서 좀 굉장히 저는 놀랐습니다. 근데 이제 수사지휘권을 보면 이게 이제 의혹이에요, 그냥. 의혹, 의혹, 의혹. 이 중에 일부 사실로 확인이 됐다고 했는데 한번 여쭤볼게요. 그 이 수사지휘권 발동 당시에 이 의혹 중에서 사실로 확인된 것이 무엇입니까?
어, 이미 그 전에 감찰을 했고요. 어, 사흘 동안 그 감찰을 제가 보고 받았고 감찰 내용을 일일이 이 자리에서 다 말씀드리기는 곤란하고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 세 가지 의혹이 있잖아요.
네, 그것에 대한 장관으로서의 적법한 어, 그 지휘권 발동입니다.
예. 그러면 감찰을 통해서 이런 의혹과 이런 의혹을 확인을 했고, 그리고 윤 총장이 관련이 돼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것을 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수사 지휘가 이게 모든 사실이, 잠깐만요.
그러니까 감찰의 감,
제가 질의 중입니다. 일부 사실이 확인되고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그렇게 감찰을 해서 자신 있으시면 사실로 확인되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이지 일부 사실로 돼 있다 일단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이 직권남용과 관련해 이제 판례를 아마 그 장관이 아실 겁니다. 이제 여기에서는 직무행위가 행해진 상황에서 볼 때 필요성, 상당성이 있는 행위인지 뭐 이런 것을 종합하여 판단한다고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이 수사지휘권의 그 이 문서 자체로도 이것이 과연 수사지휘권 발동을 해야 될지에 대한 필요성, 상당성이 있어, 있었던 건지, 이 왜냐 일부 사실이기 때문에.
네, 필요성과 상당성이 감찰 결과 다 입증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예, 그러시면 또 하나 여쭤볼게요. 그러면 감찰 결과 입증이 됐다고 하는데 지난 그 목요일에 다시 한번 감찰권 발동하셨잖아요. 그것은 뭐냐면 여기에서 다 모든 것이 지금 감찰 결과 발동, 저 사실이 확인이 됐다고 하면 지난 목요일에 분명히 그 오후 여덟 시경에 또 저희가 대검 국감하다가 또 그 감찰권 발동 소식을 듣고 또 놀랬거든요. 그럼 감찰권을 발동할 필요가 없죠. 이미 사실로 돼 있는데 왜 감찰권을 발동이 아니라 바로 그러면 징계 절차 들어가는 게 맞지 않습니까? 어떠십니까?
그것은 저, 저 사실 자체에 대한 어, 감찰을 통한 확인 작업이 좀 필요했고요. 그러나 어, 국감 도중에 다시 저에게 보고가 올라오기를 어, 총장이 에, 상당한 부분을 부인하고 있는 점이 보고가 됐고 어, 그 점에 대해서는 어, 총장이 전체적으로 지휘권자이고 또 이 사안에 대해서는 어, 이 검사를 지목해서 파견 요청을 세 차례나 했고 그중 두 차례는 법무부가 그, 어, 수용을 한 바가 있고 아, 그리고 그 한동훈 녹취록에 의하더라도 어, 총장이 관심 사안으로 어, 직접 관여하는 듯한 아, 그러한 녹취가 돼 있어서 어, 이 사안에 대해서는 총장이 몰랐다 하는 것도 상당히 의혹이 있고 해서 감찰을 통해서 확인해야 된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그 예, 예, 그렇다. 예, 예. 그러니까 방금 이제 뭐 그렇게 뭐 <clears throat> 말씀하시는데요. 예, 아까 이제 아까 방금 말씀하신 거는 예, 아닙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사실이 드러난 것이죠. 총장이 부인함으로써 새로운 감찰 대상 사안이 생긴 겁니다.
예, 그게 아니라 예, 이게 이미 사실로 확인이 됐다고 지금 말씀하시는데 또 징계가 아니라 또 검찰을 한다는 것은 이것은 굉장히 모순적이다.
그 사실 확인과 총장이 이 자리에서 발언을 함으로써 새로 감찰 대상이 된 것은 별개 문제이죠.
예, 제가 질의 중입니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면에서 수사지휘권 발동은 그 판례상에 정한 이러한 필요 상당성이 없는 그런 행위로 보여질 여지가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는 장관님은 직을 거셔야 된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지휘권 발동은 결국은 이 김봉현 씨의 편지에서 지금 비롯된 것이죠. 그거 말고 뭐 다른 또 뭐가 있었습니까? 단서가 되는 것이?
이미 확인이 되는 게 있죠. 그 후에 어, 그것은 하나의 단서가 됐고요. 그걸 통해서 감찰을 이미 했고 어, 또 일부 확인이 된 것은 수사 의뢰를 했고 많은 진전이 있었죠. 또 후속 언론 보도가 있었고요.
예, 그래서 이제 말씀은 이제 그렇게 하시는데 라임 펀드 사기 수사팀 구성에 관여했는지 안 했는지, 담당 검사 수사권 비위를 은폐를 윤 총장이 했는지, 유력 야권 정치인에 대한 수사 지휘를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이러한 부분이 앞으로 뭐 정확한 사실 확인이 돼야 되고요.
네, 그래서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거 여권 수사는 언제 하는지 사실 저희도 궁금합니다. 지금 이것이 나온 다음에 그 강기정 전 수석에 대한 이야기가 완전히 물밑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사실 규명 굉장히 필요하고, 만약에 이것이 진짜 그 장관님이 그 저 사기범의 이러한 일방적인 그 편지에 의해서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지휘권 발동하셨다면 그것은 책임지셔야 된다. 예, 이런 말씀을 예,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의원님은 어, 그 김봉현 씨의 그런 어, 두 차례에 걸친 장문의 장문의 제보가 있- 있는데 법무부가 그걸 장관이 모른 척하고 덮어야 된다 그런 말씀은 아니시겠죠?